안녕하세요. 저희는 서울 덕수초등학교 에어로빅 체조부입니다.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다는 말처럼 소년체전에서 멋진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덕수초
화이팅! 안녕하세요. 서울 보광초등학교 4학년 여주연입니다. 더 좋은 결과 나올 수 있도록 열심히 훈련하고 있으니까 지켜봐 주세요. 화이팅!
즐거운 마음으로 좋은 성적을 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서울! 화이팅! 중부! 교육!
지원청
화이팅!
항상 후회 없이 경기를 하겠습니다. 상남초 화이팅!
서울시 대표로 뽑힌 장충초등학교 6학년 김주희입니다.
안녕하세요. 서울 장충초등학교에 다니는 김은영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서울 장충초등학교 서울시 대표로 소년체전에 나가게 된 김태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시 대표로 뽑힌 장충초등학교 5학년 김현중입니다.
장충초등학교 5학년 1반 박세민입니다.
장충초 5학년 김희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장충초 김당근입니다. 우리 학교의 명예를 걸고 열심히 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장충 화이팅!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시 대표선수 서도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시 대표선수 윤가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시 대표선수 조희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용강중학교 오희재입니다.
저는 용강중학교 2학년 김규혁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용강중 박슬비입니다.
저는 용강중학교 조하찬입니다.
서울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이번 전국소년체육대회 서울시 유도 대표선수 선린중학교 3학년 차범입니다. 이번 전국소년체육대회 최선을 다하여 꼭 금메달을 따겠습니다. 서울시 유도 대표선수단 화이팅!
용산중학교에 다니고 있는 이겸이라고 합니다. 제가 출전한 종목은 복싱이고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용산중학교 3학년 김민재입니다.
안녕하세요. 용산중학교 이서진입니다.
용산중학교 2학년 곽건우입니다. 용산중학교 3학년 배선우입니다. 안녕하세요. 용산중학교 3학년 김태인입니다.
용산중학교 3학년 김윤서입니다.
용산중학교 3학년 에디 다니엘입니다.
용산중학교 화이팅! 서울시 금메달!